그린빌에 새로 생긴 네로예요. 어, 저건 뭘까? <laughs> 열광하시는데. 언니.
되게 이쁘다.
Seasoning이, 어, 너무 이쁘다. 뭐, Seasoning? Classic seasoning? 진저.
허니 시생.
음, 신기하다. 또 들어볼까? 음. 팔십오 불.
And this one is four.
음,
Four, uh, eighty-one ninety-nine, twenty percent.
음.
음, 앞치마 너무 이쁘. 빨간색도 있고.
이게 근데 이게 되니까 다르다.
아, 너무 이쁘다. 아, 그래요?
이게 따로 대봐. 되니까 보는 것보다 훨씬 이쁜데?
다른 것도? 파란색도 너무 이쁜데? 아, 고민돼. 좀 큰 사이즈인가 보다.
그러네.
입장에서.
스누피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이고, 뭐 욕조예요? 너무 이쁜데?
네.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다.
아, 이뻐. 너무 이쁘다.
너무 귀엽다. 애기방 같은데 나도
진짜 이쁘다.
저런 모양도 조명 있는 게 있지 않을까? 그 십이 일 전에도 오셨다는데.
접시 달라고 할까요?
I'm not worried about that. You know, I just want us to have a good time. Yeah, we looked everywhere and nobody <laughs> sells it.
Sorry.
One. Thanks a lot. Appreciate it. Thanks, my man. Enjoy the sandwich. Thank you.
아, 팔 아파. 근데 믹서기에 갈더라고. 믹서기에 갈까 그냥?
육수기 갈아서 되면
믹서기에 갈던데. 근데 믹서기 꺼낸 게 더 귀찮아.
어, 육수기도 있어. 금방 하네. 벌써 하나 했어?
벌써 하나, 하나 있는, 하나밖에 안 했는데 팔이 아픈데?
에이, 운동한다고 생각해.
문제는?
거기만 갈려?
어, 여기는 크게 갈려.
응? 금방 하네.
와, 간은 됐어?
음. 음.
음.
그냥 국물만 먹어도 맛있는데? 음.
쫄깃하지 않아 좀 아쉽지?
음.
전분은 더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
음.
오. 옆에 그거 있어. 찍게.
음. 윌리엄스 소노마 여기서 앞치마를 샀거든요. 보면은 앞치마가 진짜 괜찮은 게 잘 없는데 코튼면이에요. 색깔이 이쁜 게 너무 많아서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화이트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여기에 주머니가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전체적으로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한쪽으로 해가지고 약간 목에 거는 형태인데 이렇게 목에만 걸면 솔직히 목이 불편하긴 한데 예쁜 거는 목에만 거는 게 예뻐요. 얘를 예전에 이탈리아 마켓에서 샀던 건데 salmon spread거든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보카도에 같이 발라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탈리안 마켓 가면 이렇게 팔아요. Spread. 요거 꼭 추천. 약간 참치 마요 느낌 쓰여서 진짜 맛있어요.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카페 왔는데 어떡해, 얘 너무 귀엽다. 아, 먹는 데 없어? 아, 그래 그래. 아, 빵 맛있겠는데 근데? 빵 진짜 맛있겠다. 바닐라 크림 파피 저도 맛있겠고. 크루아상 살까? 음.
페어 데니쉬도 먹어야 돼.
이것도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다 맛있게 생겼다. 바게트랑 좀 사가야겠어. 어, 좋아, 좋아. 너무 귀여워. 여기서 이렇게 다 보여. 음, 것 봐.
너지?
얘가 있었나? 귀여워. 착하다. 음. 아이, 귀엽다. 맞지?
그치?
귀엽다.
이거 약간 항아리 같네.
어, 어, 그러게.
You
응, 진짜 항아리 같다, 이거. 이런 그릇도 너무 예쁜데? 어, 이 그릇 이쁘다. 어, 핸드메이드래요. 근데 오십 불이나 하네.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컬러 봐.
이거 테이블 괜찮지 않아?
어, 맞아. 어, 상태 왜 이렇게 좋아?
좋지 않아? 맞지?
응.
튼튼해 보여.
아, 나 이 등 너무 예쁜 것 같아. 중간에 있는 거. 백구십구 불이다, 저거.
좀 더 되게 낫다.
어, 이거 마차 그거 해가지고.
마차에 빠졌어. 이거 그림 어때, 이거 그림?
아, 귀엽네.
귀엽지?
어, 기분 좋다.
뭔가 밤에도 기분 좋은.
어, 방에 놔둘까, 방에? 에밀리스 플레이스래. 백이십오 점에 백십, 백십일 개야.
십일.
백이십오 점 총.
얼마야 이거?
이런 거 이제 소주잔으로 해도 되겠다. 음.
여긴 조명이 다 있네. 뭐야, 여기 너무 재밌네. <laughs> 아, 조명 봐. 오빠 나중에 데스크 위에 이거 해주고 싶다. 아, 진짜 귀여워. 와. 아, cilantro 오빠.
아,
깜빡했어. 아, 망했어요. Cilantro 빼달라고 얘기 못해가지고 다 올려줬어. 그리고 이거는 vermicelli 치킨. 다 건졌어?
응. 최대한 건지긴 건졌어. 밥 내려놓기.
소스 뿌릴까?
응.
음. 음.
살찔려다 요즘 식욕이 또 좋아졌어.
밥 먹고 와서 여기 카페 바로 옆에 와가지고 라떼랑 flat white 먹으려고. 음. 내 것도 맛있어. 오늘 커머셜 온 김에 여기 주위 한번 돌아보려고. 날씨 너무 좋잖아. 행복하다.
뭐야? 들어갈 거야?
응.
먹으면 없나?
음. Mom and Daddy. Incense holder다. <laughs> 귀엽네.
맞는 건가 봐.
그러게 직접 다 만드는 건가 봐. 스티커. 이런 거. 어? 어, 고양이야, 오빠. tea coaster 귀엽네. 이건 뭐야? 체리야? 이건 체리인가?
일로 가면 사진 찍는 데 있대요. 그래서 그 사진 찍으려고. 빈티지 사진 찍을 수 있대서 여기 있다. 와. 근데 photo booth 저기도 있어.
아니, 클럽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하려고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빈티지 photo 찍을 수 있어요. 그죠? 아, 되게 작은데? 오빠 우리 둘이서 못 찍을 것 같은데? 그냥 패딩 내가 벗어야겠다. 그래? Select deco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데코를 어떻게 이렇게 눌러.
그냥 돈 내면 되나 봐.
된다.
망했어.
맞지?
어.
한 두 개 빼고는
어떡해? 응.
이게 이렇게 내오는 거 아니야? 우리 이렇게 끊긴 거 아니야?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서 나오는 것 같은데? 망했을 것 같아. 무서워, 나. <laughs> 아, 저걸로 올릴 수 있고 이렇게 조정할 수 있네. 왜 안 나와? 어, 망할 것 같아. 과연 어떻게 나올까?
어? <laughs> 생각보다 괜찮네?
<laughs> 흑백이라 괜찮은 거 아니야?
어, 하나는 너만 나왔어.
아, 진짜?
맨
어머, 망했는데?
생각보다 안 망했어. 얼굴이
<laughs> 되게 실사니까 조심하세요, 여러분.
I've not seen that before, but you just hang it on here.
아, yeah, okay.
Enjoy.
Okay, thank you.
Mm.
영수증 들, 챙겼어, 영수증?
어.
응.
우리 집에 행운을 불어넣어줘.
<laughs>
이천이십오 년.
어?
플랫인데 앞에 마당에.
왔는데 구독자분이 선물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거 직접 만드신 누룽지래요. 직접 만드신 누룽지랑 그리고 이건 뭘까? 어떻게 나를 생각해서 사주셨다는 게 뭐야? 되게 묵직한데요? 대박.
계란 트레이예요. 대박이다. 사실 제가 계란 트레이를 하나 갖고 싶었는데 이거 자라홈에서 막 보고 있었긴 했거든요. 근데 계란 트레이가 들어왔어. 이제 계란 요리할 때 굴러다니지 않게 놔두면 되니까 너무 필요했었거든요. 수제 누룽지랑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놔두려고요. 너무 예뻐. 밑에 세탁실이거든요. 딱 정면에 그림을 놔뒀어요. 아직 어디 놔둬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지나가면서 이렇게 보이는 곳에 놔뒀습니다.